아, 염동력으로 떴어요.
네, 염동력으로 떴어요. 맞아요.
모두 잊지 마라. 우리의 목표.
아.
카제로스에게서 열쇠를 되찾는 것이다.
어, 겹쳤다. 아, 못 봄.
F 체크.
팔백이십육은 뭐야?
그래요.
아홉 시.
밀리면
다 죽일 것이.
진짜 역대급 질량 떴다.
난 별로 못 쳤는데.
누가 우주 들고 있어.
천육백억이라고요?
구천육백억?
아, 조싸 개네.
평균 시점 얼마예요?
천팔백사십이요, 씨발.
뭐라고요?
<laughs>
아니
천팔백사십.
뭐라고요?
씨 에포킨 나랑 지금 삼백억 차이가
어,
님,
나는데?
아, 진지.
님 나보다, 님 나보다 이백억이 낮아요, 지금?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통나무 위에 올라가 있어.
원래 여기서 오 점 일 나오는데, 어, 미친.
님, 님 통나무예요?
<laughs>
<laughs> 일로
아, 이게 통나무야?
그걸 끝, 그걸 끝나고 나서 나보다 낮으면
나오세요. 일로 나오세요.
너 나가야 되나요?
깨고 나가.
깨고 나가, 깨고.
<laughs> 아, 깨고, 깨고 나갈게요.
이게
깨고 탈로해.
깨고 부캐들 버스 좀.
씨발.
깨고 이제 일곱 명이서 사진 찍는 거야.
님들 대리 의심받아요.
한 명은 사정상 딜량 꼬라와가지고 <laughs> 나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동준 씨 격돌 잡아야겠는데.
<laughs>
해볼까요?
그럼 연습하세요.
어. 에드에드. 족같은 패턴. 아노스펙. 열한 시 존나 무섭다.
또 이제 이천육백억.
무섭다. 무섭다. 무서워.
삼천사백억이요?
씨발.
삼천사백억이요?
아, 저거 캐릭터 말이 안 되게 하네.
알카가 너무 사기인데요? 그거는
벽에 말 시키지 마. 벽에 말 시키지 마.
어,
기출이야, 기출. 일 퍼부터 일 퍼부터. 피레브씨 살려가면 우주 들 수 있어. 살려만 가면.
<laughs> 어, 살리.
살려.
살려만 가면.
님이 떡빈이 살려야 돼요, 무조건.
살짝 고정.
아, 어, 누워있으니까 찾지 마세요.
파트릭 좀 하나.
아이, 미친. 자꾸 밀치네.
너 아까랑 달라요?
너무 달라요.
예.
불가루님이 던전 중단을 신청하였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하면서 방송복이 있어? <laughs> 잘하네 근데 인정이긴 해.
아니, 거신 중이잖아.
보면서 하고 있긴 한데.
카제로스의 기운이 집중하게.
저거 하나 쳐.
야?
놀았다. <laughs>
아, 아, 어, 아,
아씨, 저거 피에프씨 쳐다보다가.
아, 아.
집중, 집중, 집중 좀 해.
음. 한 점으로 하는 거.
낫나. 내가 볼 때 어제 사람씨가 잘못됐어.
처음엔 경련.
사람씨 때문이야, 이거.
집중 좀 하자.
사망에서 리트 안 나는 게 아니라 대충 해야 돼. 나이스.
맞으면 안 돼.
무섭냐, 여기.
다 맞아서.
낫나 십일 초?
맞아서, 맞아서.
아, 나
아, 맞고 카운터 쳐요?
쳤음.
여기서 필레 죽는 거 보고 창성악을 못 쓰겠네.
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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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
위험, 위험, 위험. 하나 더.
매우 위험, 매우 위험. 이거 피해야 돼요.
아니, 하나가 돌아와.
됐어, 됐어.
아, 나 이런 경우 처음 보네. 패턴이 이게 마지막에.
이게 저게 먼저 나와서.
하나 하더라.
예, 할만했어요.
이거냐.
딜해블림 여기 딜해도 돼?
죽지 말고.
어, 죽을 일이 없긴 해, 저거.
아, 절탄 중.
빵. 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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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오. 비웁시다. 정렬부터. 무조건. 아무것도 하지 마. 다시 정렬.
맞아야 돼. 해야 돼.
오오오오오, 정렬 잘 돼야 돼요.
뭐.
살짝이라도 어긋나면 안 돼요.
이거 방금 정렬 안 했으면 죽었어.
아니, 센이랑 지로 저 사람 하드 전형 아니야?
김호씨입니다. 슈메 다 있네.
근데 원래 저 사람 잘한, 잘한 사람이긴 한데.
달려.
어떻게든 살리고.
알아. 어떻게.
서포터의 책임감.
그럴 수 없어.
어떻게든 살리자.
애드 맞춰줘.
안에 위에
제어하고 있다.
내가 맞을게. 딜타임 가져.
조심해라.
어,
성공하면 딜템 나오긴 하는데.
나갈게요,
어, 잠깐만, 잠깐만,
굳이
이거는.
잠깐만. 키보드 못.
일부러 맞을 필요는 없어요.
일부러 막 실패할 필요는 없어.
도화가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 이거.
어디야? 졸리.
아홉 시, 아홉 시, 나 좀 봐줘. 위치 좀 파악해. 지금 키보드 먹통됐어, 잠깐만. 어, 됐다. 씨발. 뭐야.
알았어, 알았어. 평균 씨 암수.
에이,
넌 무조건 아군 위치부터 파악해. 길 굴릴 생각하지 말고.
녹화검.
뭐,
어.
여기. 감을 거임.
때리시죠.
빼 감수. 아, 굳어지네. 서포터 초상집이요.
플로라 워로드 갈게요.
이게.
네. 가, 가, 저저, 저, 하, 하, 협,
하둘.
머리 돌아요.
판타시 암수.
하.
아,
이건 없어.
오케이.
수영 써 안 돼.
히레블 암수. 라우리엘이. 감아줄게. 나, 라우리엘 한 번 더.
표현 있어. 광시도 있어.
편 던져놨어.
어?
루키우스 암수. 삼저가 헤드바. 백. 벽임.
끊길 거예요?
제이씨 암수.
아,
수영 감아놨어. 광시 있어.
누나스.
나오죠? 한 번 더.
어, 워로드 뜸.
해도 여기다.
워로드 뜸.
오케이, 좋아요.
나이스.
이거 하고 형일씨 암수.
네. 한 번 더.
암수하고 패턴부터 보자. 빨강.
아래로 있을 거야.
목가시 위치 확인했어요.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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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어.
아래로, 아래로.
어, 파랑, 어,
그 아래 그대로 있을 거야. 아래, 아래 그대로 있을 거야.
에, 여기 여기 필요없이 위치 확인해요.
오케이.
비행부터.
그러면 열두 시 올라가면 돼요.
네, 봤음? 봤어.
이제 진짜 무조건 살리는 것만 집중. 질 널널하니까.
음.
네.
제이씨 암수 가능해요? 이거?
네.
네. 소각 들어가 있어. 저거 출발했어. 확인해 위치.
한시로 날아가면 안 돼.
음. 여유 있어. 정신 차려봐요.
안 때립니다.
초반에 안 맞는 게 좋아. 저가. 굿.
어, 안 됐어요.
바닥 깨져 있어요.
주보 나오는 거 생각.
아직 깨져 있어. 아래, 아래쪽으로 무빙 쳐. 뺑 암수. 아래로 빼자.
내려, 내려, 내려.
아래로 내려.
자.
안에 감아줄게.
형규씨 날라갔다. 봐줘야 돼.
감아, 이거 감아, 무조건 감아.
그래, 한번 넘어.
형균 케어, 형균 케어.
그 미리 내가 감고 있어.
감아, 이거, 이것도 감아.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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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오케이. 목간님 암수.
맞을게요.
네. 잡히면 콜.
아니, 시장도 생겨.
근데 쉴드 들어와 있어. 가져야 돼요. 좀 칠게요.
옥종 쳐요.
협카 쳐줘.
어, 칠게.
노란색.
높아.
높아요.
쳐야 돼. 좋아. 빼고 가자. 판타시 암수.
이게 생김.
뭐네.
이.
천천히 하자. 서퍼 시정 중이야. 첫 번째 조심.
맞아. 칠 수 있어.
나이스. 키레블 암수.
이거는 케어해줘야 돼요.
네. 헤드박.
해줘.
떴어요. 네, 또 보고 있어.
감아, 그냥 무조건 감아, 무조건 감아.
감겨있어.
좋아요.
맞다예요.
수영 감겠음.
여기 물리, 여기 쳤다. 물리 쳤다.
수연이야, 수연이야.
여기, 여기.
오케이.
왜 날뛰지, 씨발로.
감사합니다.
위로 올리자.
조금만 올리자.
이거 제이씨 암수 하나 가능? 패턴이 좀 안 좋아서.
나와야 돼.
강제격. 아니, 격이네?
아니야, 아니야. 격돌이야.
그냥 격이네. 나이스.
어, E, R.
안전하게. 딜 안 해도 돼.
근데 여기.
담저가 마지막까지 패턴 봐.
하지 마요.
아무라 아껴갈게. 밀어줘. 허신 좀 잠깐만.
잠깐 보죠.
하면 바로 풀정, 딜몰이 바로 하고.
음.
자, 오면 암수 못가님이 던지면 돼요.
포션들 팍팍 드시고.
네.
배템 다 쓰죠.
그냥 먹어.
제가 저거 암수할게요.
확인.
됐어? 암수 던. 나왔다. 목가시 암수?
빨강 갈게요.
빨강 오른쪽. 빨강
내가,
에, 아,
오른쪽.
내가 파랑 왼쪽으로 갈게.
파랑 여기 있고.
불정 먼저 해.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내가 따라갈게. 외곽으로 가자.
이런 게 쓸게.
암수 이제 했어요.
네. 괜찮아요.
보스 조금만 아래로 내릴 수 있으면
응.
내리자.
안에 가만 놓을게.
카운터야.
이렇게.
좋아.
기파돼 있는 거 생각해야 되나?
맞이자.
피하기만.
피하기만 해. 평균시 암수.
네.
좋아.
유크리아. 아래로 유도 좀 좋아.
이. 혹시 몰라요? 감아줘요.
그러니까 감아 주실래요?
네.
약간 살려.
바로 깔게요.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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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빠따예요. 안정화에 시정 써.
아, 도와줬다야?
피자야, 피자야, 아픈 거야.
도화가 콜 빨리 해.
응. 뺑 암수. 감겨 있어.
나가.
메리야. 안에, 안에 감아줄게, 이타. 뺑 딜에. 카운터야.
팔 초, 칠 초,
까야 돼, 이거. 지금 까야 돼.
사, 삼, 이.
됐다.
깠어. 해보자. 함저가야. 헤드봐.
음. 땡 꼈다. 오케이.
안되면 시정이야.
착하게 할게.
비싼 곳 던져놨어.
어, 여기 기다려.
나 시정 쓸게.
저도 기절.
괜찮아, 심포 가만했어.
응. 판타시 암수.
네.
거미줄.
요거하고 쓸게, 요거하고.
네.
헤드 비우고.
헤드 비우고.
어,
이것도 무조건 감아, 무조건 감아, 이것도.
응.
아까.
빠따야, 빠따. 좀 빼자, 이거.
수연했어, 수연했어.
시간 들어와 있어.
감겨 있어.
아픈 거야, 아픈 거야.
자리 있어, 자리 있어.
광시했어. 응, 광시했어.
다리로.
포트야. 화이팅.
위에 자리 많다.
에스 일 번.
세 번째.
쳤어.
나가라.
마지막.
셋이.
떴어.
셋이야.
대시.
피레블 암수. 먹자.
아, 그, 포션 마셔요.
감아줄 수 있나요?
응. 함저가 패턴 봐. 헤드 봐.
헤드 돌아가요.
붕괴, 발소리퍼, 이파티 리퍼.
풀정이야. 풀정이야.
천천히 해, 정도.
이따가 붕괴.
이미구선. 네. 제이씨 암수.
블레이트 따, 블레이트.
파랑 위, 아, 파랑 오른쪽 와줘. 파랑 오른쪽
나야. 위치 어. 갔어. 됐어.
갈게, 갈게. 올라오자, 올라오자. 실패했나 보다.
괜찮아.
실패다. 저가.
저거 쳐.
붕괴 달릴게, 내가 달릴게.
들어가.
네, 달려, 달려요,
하지 마.
아, 콜 줄여, 콜 줄여.
달려요.
이 파티 오각이요.
깔끔하네.
자, 피자 두 번이야. 그다음 저가야. 옆에, 그다음 옆에 사이드.
옆, 옆.
협파 생각할 거야.
협카야.
좋다. 우리 히드나만 가능하거든요.
네. 제이씨 암수 확인했어요.
어, 토악도 털게, 그러면.
위에 아직 복구 안 됐어.
내가 끝나고 털게. 토악 쓸게. 응, 토악 쓸게.
벽이야.
번.
네, 제가 던질 거예요.
암수, 암수 쓰자, 암수 쓰자.
음.
갔다. 아, 아니네.
카운터야.
어.
카운터야. 좋아.
집중.
삼백육십 도야. 쉴드 감겨 있어.
어, 피하다.
수정 써, 그냥 안 되면?
일 파 각 올려줄게. 안 되면 시영이야. 저가 두 번. 나와.
일 안 해도 돼.
하나 걸렸대.
괜찮아, 괜찮아. 케어할 수 있어.
헤드 여기.
나이스.
연락.
제이씨 암수. 나이스.
갔어, 갔어, 갔어.
갔다.
히든이야, 히든 카단이야.
안, 안
알죠?
나이스.
끝났어. 안 끝났어.
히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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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맞추기만 해.
조용해, 조용해.
집중해.
어.
조용해.
채팅 보고 쓰는 게 아니라 보스 하늘로 뜨자마자 눌러야 돼요.
어, 조용해, 조용해.
채팅 보고 쓰는 거 아니야?
어.
보스
음.
확인.
대사 보는 게 아니야? 어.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일단 딜하자.
다 모아놔.
침착해요.
음식, 음식 먹어. 음식.
실패해도 늦게 실패할 거예요. 빨리는 안 실패할 거예요.
조용해, 조용해. 자기 할 것만 해.
일.
나 깼다, 이러.
아싸!
야!
어, 나이스!
아.
아싸!
제발.
드디어!
형규야, 각성기나 팔아.
아싸! 네.
각성, 다 털어, 다 털어.
아,
조용해!
와!
아, 씨.
아, 제발.
감사합니다.
제발.
뒤져, 뒤져, 씨.
좀 뒤져라, 좀.
뒤져, 씨. 아유, 진짜.
아유, 아, 진짜 죄송해요.
아유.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야, 그래도 낭만, 아, 낭만 있게 깼다. 어? 낭만 있게 깼어.
아,
축하드립니다.
아, 다행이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잔열 나오는 거 아니야? 잔열 나오면 좆되는데.
아, 아 진짜 눈물 난다.
아, 와, 이 잠깐만 내가 안 나와 이거?
와, 씨발.
잔열 나왔어.
나오는데요?
아, 잔열 나왔네.
와, 뺑 안 나와, 안 나왔네?
잔열 나왔네 레전드.
와, 이게 이게 사진 기사네. 몇이에요?
뺑. 와, 몇이야?
와, 좀 차이 나긴 하네. 칠칠팔.